안녕하세요, 도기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일단 배색만으로도 뭔가 가슴 뭉클해지는 칼라, 그리고 손등에 라벨만 봐도 뭔가 팔월달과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라벨, 사사 직자수가 되어 있습니다. 태극 무늬로 되어 있고 배색은 빨강, 파랑, 흰색 태극기 색깔이 들어가 있습니다. 검정색도 있었다면 더 좋았을 텐데 검정색은 좀 빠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파란색과 흰색 그리고 빨간색이 부분 부분 사용되었고요. 일단 로고 자체가 일반 사사의 그냥 일반 직자수라기보다는 디테일하게 태극기 문양이 들어가 있는 직자수가 사용되어서 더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사사의 음, 좀 하이 등급, 일 등급 제품이고요. 만졌을 때 가죽은 약간의 유분기가 느껴지는, 그냥 보기랑 다르게 약간의 유분기가 느껴지는 약간 고급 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보면 약간 틀어져 있는 느낌인데 공을 잡기 수월하도록 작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사 글러브들이 좀 입수부라든지 글러브라든지 좀 넉넉한 사이즈로 나오는 편이라서 이것도 약간 넉넉하게 나오고요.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사사 글러브가 기성품이랑 개인 오더랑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조금 끈피도 그렇고 가죽도 그렇고 약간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뭐 뭐가 좋다 나쁘다는 이제 취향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좀 애매하고, 어, 기성품이 좀 더 두껍고 만들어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좀 듭니다. 근데 무게감이나 이런 것들은 오더가 좀 더 가벼운 것 같고요. 또 그런 차이점이 딱 눈에 띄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비슷한 느낌입니다. 요거 네이버 스토어팜으로 주문해주신 고객님 제품이고요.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해도 색깔 참 이쁘네요. 색깔 참 마음에 듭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았는데 지금 보시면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엄지가 좀 짧은 타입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서 잡는 것보다는 약간만 틀어서 위로 잡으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모양을 그렇게 잡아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 새 상품일 때 모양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약간 그런 식으로 손 움직이기 편하도록 쓰시면 괜찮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바닥면 파란면 가죽이 약간은 좀 쫀득한 느낌의 가죽이 사용되었다 보니까 공을 잡는 데 있어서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 미트라는 특징상 이거를 뭐 바로, 바로 실전에 작업되어 있는 상태를 그냥 바로 쓰신다는 개념보다는 이 상태에서 캐치볼 몇 번 하시고 손에 맞춰 주시고 내 손에 맞는 스타일로 해서 쓰시면 팀에 보탬이 되는 그런 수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미트가 생각보다 가벼우면서 엄지 펠트랑 새끼 펠트의 탄력이 좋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좀 튕겨내는 느낌으로 모양이 잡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둘 하나 안으로 착수했을 때 이렇게 엄지 부분, 새끼 부분 이렇게 움직임은 좋고요. 그 다음에 공 잡으면 적당히 안쪽에 파묻혀서 이런 식으로 특별하게 막 흔들거나 때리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놓치거나 그럴 만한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여기 웹 좀 좀 만져주시면서 취향, 그러니까 뭐 이렇게 쿠세라고 보통 많이들 하는데 시합하면서 이제 글러브 이렇게 조금씩 만져주시면서 쓰시면 본인만의 스타일로 미트가 잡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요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빨강, 파랑, 손등은 태극무늬의 사사가 직자로 되어 있고요. 끈피는 파란색 끈피가 사용되었습니다. 모양은 이런 모양. 그래서 둘 하나 착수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공은 폭 안겨버리는, 속에 들어가 버리는 느낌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새 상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사용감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좀 캐치볼 좀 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야 손에, 사용하시는 분의 손에 좀 더 잘 맞춰질 테니까 그렇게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 미트라서 이제 공 빠뜨리지 않고 쓰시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많이 캐치볼 하시면서 아, 이 정도면 됐다 싶을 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제가 보기에는 뭐 지금 상태로도 뭐 그냥 쓰려면 쓰는데 그래도 미트다 보니까 놓치면 안 돼서 좀 캐치볼 하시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공은 뭐 낮게 깊게 잘 잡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바운드 되는 공이나 불규칙 바운드 되는 공 뭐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조금 불안하실 수 있는데, 그냥 날라오는 공 잡는 거는 지금도 충분한 상태라고 보여지고요. 캐치볼 좀 하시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깔 배색이 너무 이쁜 사사 글러브 사사 프로 십삼 인치 일루 수용 미트 둘 하나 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